여러분, 진짜 예쁜 젤리 같은 메이크업 치트키 알려줄게요.
와, 좋아요.
진짜 예뻐서 심쿵하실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바로 볼까요? 네!
네.
리뷰 로그 플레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샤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집 앞 카페숍에 가려고 하는데 지금 완전 no makeup look, no makeup look, OK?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완벽 커버 쿠션을 소개할게요. Let's go! 요즘 제 daily템이에요. 따단! 이 쿠션은 미국에서 개발된 거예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퍼프도 분홍색이라 귀여워요. Hello. 색깔은 십칠 호부터 이십삼 호까지 다양해요. 그리고 밝은 톤부터 핑크빛, 상한빛, 자연스러운 톤까지 있어요. 저는 십칠 호, 십구 호가 딱 맞아서 이걸로 발라볼게요. <gasps> 와, 바이바이, 미스터 Pimple. 지금 쿠션을 발랐는데 피부에 착 달라붙어요. 꽃볼 쪽도 튀어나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커버됐어요. 와, 음, 너무 좋아요. 여드름, 여드름 어디 갔어요? 끈적임 없이 얇게 발라도 모공이랑 요철이 완벽히 커버됐어. 피부톤이 화사해 보여요. 고급스럽고 건강한 피부처럼 보이죠? 메이크업 완료! 이렇게 귀엽고 자연스럽게 했어요. 지금 제 화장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옷만 갈아입고 나갔다 올게요. 바이바이. 여러분, 방금 집에 왔는데 너무 놀라서 카메라를 켰어요. 이 쿠션이 땀이랑 습기, 유분을 잡아줘서 무너짐이 없는데 시간이 꽤 지났는데도 여전히 완벽해요. 수정 화장을 안 해도 무너지지 않고 유지력이 정말 좋아요. 일곱 가지 허브 원료가 피부 진정이랑 건강한 피부 유지에 도움을 줘요. 판테놀, 알로에베라, 알란토인도 진정에 효과적이에요. 이 쿠션 하나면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예뻐질 수 있어요. 지속력이랑 커버력이 좋으니 꼭 사용해보세요. 안녕. 바이바이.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빨리 써보고 싶은데?
우와.
시간이 지나도 이 뭉침이 없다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진짜.
어, 진짜.
전 조금만 지나도 화장이 뭉치고 떠가지고 진짜 고민이 많았거든요.
저도 이 쿠션 쓰기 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메이크업 하는 시간이 훨씬 줄었어요.
헉, 그래요?
오.
레이어링도 good, 더운 날씨에도 good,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sun protection.
자외선 차단. 저는 파데 대신에 이제 선크림이랑 비비 섞어서 바르거든요.
어.
근데 그게 되게 번거롭거든요, 사실.
아,
팩트가 하나 있으면 여행 가서 그렇게 편하잖아요. 여행 가면 이제 해가 많이 받으니까 계속 계속 수시로 덧발라주면 탈 이유가 없거든요, 사실은.
엄청 편해요. 네, 한번 발라볼까요?
네, 좋아요.
네, 빨리 발라볼래요. 어? 괜찮다.
음.
음, 근데 진짜 가볍다.
가볍고 촉촉해요.
어, 진짜 되게 촉촉한 것 같아요.
이 쿠션은 가볍지만 보습이 오래 가서 사계절 내내 쓸 수 있어요.
어, 되게 사계절 쿠션에 딱 어울리는 별명 같아요.
음, 음, 사계절 쿠션. <laughs>
<laughs> 제가 보통 여름이랑 겨울에는 팩트를 구분해서 썼거든요.
어.
맞아요.
이제는 이거 하나면 충분할 것 같아요.
진짜 가볍게 슉 바르면 외출하기 좋아요. 여러분들 귀찮은 메이크업 스탑! 쉬운 메이크업을 해보세요.
네.
<laughs>
<laughs>